네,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오늘 그 청년의 뉴스룸 영상을 한번 2017년도 거부터 한번 쭉 이렇게 한번 보니까 제가 많이 늙었더라고요. <laughs> 46에부터 찍어서 그런지 45, 예. 45에서 지금 이제 51니까 6년을 찍었네요. 아무튼 그 영상을 보니까 옛날 것도 뭐 조회수는 별로 없지만 요즘에 비하면 열심히 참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어떤 매체든 간에 뭐 어떤 누가 많이 본다 이걸 보다 역사가 길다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조선일보 이런 것도 보면 동아일보나 1920년대 뭐 이럴 때 생겼잖아요. 그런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청년의 뉴스룸이 그래도 좀 오래됐다는 거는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 매체의 어떤 뭐랄까요, 공정성도 있겠지만 또 뭐랄까요, 의무감 이런 게 있지 않겠나. 예. 시간이 길면 그만큼 거기 투여한 게 많고, 그러다 보면 이제 거기 이제 특히 이제 거기 책임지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좀 허튼 짓을 좀 안 하겠죠, 아무래도. 예, 뭐 이렇게 오늘 뭐 다 단박에 내가 여기서 뭔가 뭐 이익을 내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할 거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까지 뭐 많은 돈을 쏟아부었는데 시간과 굳이 뭐 내가 여기서 뭘 또 단기적으로 돈을 뭐 뽑아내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할 테니까 아무래도 좀 더 공익적인 얘기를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원래는 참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좀 돈을 많이 벌고 여기는 완전 순수하게 공익적으로 하겠다, 이게 제 생각이었는데, 세상을 좀 살다 보니까 46에 제가 생각했던 그 부의 규모와 51가 됐을 때의 부의 규모는 완전히 좀 틀린 것 같아요. 예, 세상에 잘난 사람들도 많고 돈 많은 사람들도 많고 해서 아무튼 뭐 그래도 그 목표는 꾸준하게 유지를 해나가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또 뭐 상당히 잘 될 것 같아요. <laughs> 돈도 좀 지금보다 더 많이 벌 것 같고. 그래서 그렇게 되면 또 여기에 또 많은 좀 투자를 해야 되겠죠? 제가 아직 여기 청년 뉴스를 초대해주고 또 청년의 힘이라고 하는 청년 민간단체 이사장으로서 좀 더 많은 돈을, 자금을 지원할 수 있게끔 좀 그런 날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위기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제가 뭐 표지에도 이제 그림을 넣었지만 임창정 씨가 지금 요즘에 보니까 상당히 지금 그 궁핍한 상황, 거기다가 좀 망신적인 상황에 지금 복면돼 있죠. SG, 뭐 주가 조작 사태에 연루돼 가지고 뭐 본인도 지금 뭐 수십억을 지금 잃고 있는 상태. 뭐 여기에 지금 본인 돈 뭐 몇십억 까먹고 거기다가 지금 주가 주식 계좌에 또 마이너스 5억이라고 그렇게 돼 있는데, 본인이 지금 하려고 하는 모든 사업도 다 중지되고 또 본인이 뭐 광고, CF 이런 것들도 지금 다 지금 큰일 나게 생겼고, 거기다가 뭐 자기 본인이 또 정말 지금도 뭐 노래방에서 가장 그 음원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소주 한 잔, 이거 지금 그 상표를 가지고 또 이제 뭐 소주를 만들었나 봐요. 거기 어디야? <clears throat> 세븐일레븐? 예, 거기랑. 근데 지금 이게 이렇게 망신살이 되다 보니까 지금 뭐 발매를 뭐 판매를 안 한다는 쪽으로 좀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래저래 뭐 수입이 없어지는 거죠. 재산도 지금 많이 좀 축나고, 거기다가 이제 또 앞으로 벌 돈도 상당히 좀 줄어들고, 거기다 지금 이제 벌려놓은 여러 가지 뭐 기획사라든지 뭐 걸그룹 이런 것들도 지금 뭐 계속 진행이 좀 어렵게 됐잖아요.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진짜 한 개인의 비극적인 상황이 지금 도래했습니다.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위기라 그러죠. 이 위기. 그 임창정 씨의 어떤 그 상황을 보니까 이게 뭐 사실 뭐 남의 일이지만 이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뭐 그렇게 큰 파국이 있을지 뭐 더 큰 일이 있을 수도 있죠. 뭐 개인적으로 뭐 예를 들면 뭐 큰 병에 걸릴 수도 있고, 또 어쨌든 뭐 천재지변에 의해서든 아니면 본인의 어떤 뭐 투자에 의해서든 막대한 손실을 입을 수도 있고, 또 뭐 회사를 다닌다는 분들 같으면은 뭐 회사에 지대한 피해를 끼쳐서 본인 또 회사를 쫓겨날 수 있는 상황, 또는 뭐 회사에서 되게 승승장구하고 잘 나가던 분인데 뭐 대표이사하고 뭐 이런 분인데 갑자기 뭐 어떤 음모에 엮여서 또는 뭐 어떤 뭐 조직 내 세력 다툼 뭐 이런 거에 엮여가지고 본인들이 좀 약간 좀 궁색한 상황에 몰린 등등의 뭐 살다 보면 참 별일이 다 있습니다. 그런 모든 위기들, 이 위기들을 경험하셔야 될 거예요. 임창정 씨가 이제 그런 경우인데, 과연 임창정 씨가 이 위기를 잘 버티고 일어나서 좀 더 성숙해진 어떤 모습으로 예전에 어떤 이 위기를 잘 넘겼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될 날이 올지, 아니면 여기에 그냥 뭐 굴복을 하고 어떻게 보면 약간 뭐 좀 뭐 궁색한 상황이 좀 돼서 뭐 폐인이 된다든지 뭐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지만 뭐 그렇게 된 상황이 될지에 대해서는 이제 두고 봐야 되겠죠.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런 위기가 왔을 때 또는 이런 위기가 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좀 인생을 좀 살아봐야 되느냐, 이런 두 가지 좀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자, 이 위기가 왔을 때 어떻게 이 위기를 잘 모면하느냐, 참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렇죠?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30대, 20대부터 지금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는 지금 이제 가고 있지만 10대부터 쭉 봤을 때 항상 위기였습니다. 보통 위기가 한 2, 3년 전마다 하나씩 온 것 같아요. 예, 2, 3년마다. 그게 어떤 형태든 간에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다 위기였어요. 정말 뭐 20대 때도 위기가 많았고, 예, 위기가 많았고, 돌이켜보면. 그때는 그게 위기인지 몰랐는데, 지나놓고 나니까 그게 위기더라고요. 30대 때도 정말 뭐 직장 생활 하면서 참 많은 위기가 있었어요. 여기서 위기라는 것은 뭐 쫓겨날 수 있는 위기도 되겠지만, 뭐 직장 조직 내에서 망신당할 수 있는 상황, 여러 가지 명망이, reputation이 안 좋아질 수 있는 상황, 이런 상황들을 몇 번 겪었지만 또 잘 넘겼고, 또 40대를 보니까 또 여러 가지 뭐 또 이동수, 또는 뭐 어떻게 보면 뭐 정든 회사를 좀 떠나야 되는 상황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또 뭐 승진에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이 참 많이 얽혀 있었던 것 같습니다. 50대가 이제 초반인데도 늘 마음은 위기인 것 같아요. 예. 자, 이럴 때 어떻게 위기를 어떻게 보면 견뎌내느냐라고 봤을 때, 제가 이제 지금 딱 생각해보면 저는 어쨌든 간에 그걸 좀 견뎌낸 적도 있고, 뭐 견뎌냈으니까 뭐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겠죠. <clears throat> 보통 이제 위기를 못 견뎌내신 분들은 이제 이런 카메라 같은 건 안 찍죠. 예, 왜냐하면 일단 이런 얘기를 못 하게 돼요. 위기를 못 넘기면. <clears throat> 예, 위기를 못 넘기게 되면 이제 대인을 기피하게 되고, 이런 카메라라든지 공식적인 어떤 그런 장소에 나타나지 않죠. 그리고 본인 스스로를 상당히 비하하고, 그리고 사회를 어떤 비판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그건 뭐 일반적으로 공통적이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위기를 넘겼다라고 하면 이제 일단은 상당히 좀 공공성으로 외부로 좀 나오게 되죠. 그렇게 보여요. 외모부터가 틀립니다. 위기를 못 넘긴 분들은 얼굴에서 비굴함이 가득해요. 예, 그리고 뭔가 낯빛이 안 좋아요. 예, 본인이 정돈이 좀 안 돼 있고, 뭔가 부정적인 상황에 대해서 상당히 부각시키려고 하고, 긍정적인 상황에 대해서 상당히 못마땅해 하고, 뭐 그렇습니다. 세상이 뒤집어지길 바라고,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위기는 어떻게 모면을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일단 첫째, 위기가 왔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일단 당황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해요. 위기가 왔을 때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손을 놓고 싶어요. 솔직히. 그냥 도망가고 싶습니다. 이 상황을 그냥 버리고 싶어요. 떠나고 싶습니다. 그게 대표적인 모든 위기의 가장 공통점입니다. 도망가 버리고 싶은 상황. 예. 쥐구멍으로 숨어버리고 싶은 상황. 예. 타조 머리처럼 이렇게 머리를 딱 속에 박아버리고 싶은 상황. 그런 마음이 바로 위기에 봉착됐을 때 사람의 공통적인 정신 상태예요. 예, 그 상황을 빨리 참아내야 됩니다. 예, 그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예, 당황하지 말아야 돼요. 예, 당황하지 말아야 된다. 순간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 상황을 모면하면, 이 상황이 지나면 좀 더 안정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못 버텨낼 수 있는 상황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 상황이 도래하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냐면 1초를 못 참아요. 예, 1분 1초를 못 참고 그 상황을 못 견뎌야 합니다. 내가 욕먹는 상황이라든지 뭐 비난당하는 상황, 지금 뭐 예를 들면 뭐 김남국 의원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예전에 뭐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거의 뭐 고발 사주 이런 것 때문에 그냥 거의 상당히 나쁜 사람으로 돼가지고 막 엄청 그 사면초가에 몰려 있었다가 또 이제 그걸 버텨내가지고 결국 대통령까지 되셨죠. 뿐만 아니라 뭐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또 마찬가지로 사면초가에 몰렸다가 뭐 거의 뭐 횡령 뭐 이런 거 또는 뭐 뇌물 받는 사람 뭐 이런 식으로 뭐 민주투사였다가 그렇게 됐을 때 얼마나 그 마음속으로 정말 1분 1초를 버티기가 힘들었겠어요. 뭐 이렇게 투표를 하고 했을 때 정말 자기가 주장했던 어떤 선거했던 했을 때 얘기했던 그런 자신만만함과 틀리게 많은 사람들이 막 손가락질하고 이럴 때 얼마나 그 상황을 그냥 버리고 싶었습니까. 그래서 결국 이제 자살을 했죠. 버티지 못하는 거죠. 근데 그게 대표적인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노무현 대통령이라든지 이런 사람들도 얼마나 강한 사람들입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못 버텨내는 거예요. 예, 못 버텨냅니다. 뭐 전두환 대통령 이런 사람들 막 백담사 가가지고 몇 년씩 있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 뭐 힘든 거죠. 힘든 일이죠. 또 뭐 김대중 대통령 같이 뭐 중앙정보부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런 어떤 기관에서 자기의 목숨까지 어떻게 보면 위협하는 그런 상황에서 하루하루가 정말 버텨내기 힘든, 뭐 자기를 거의 뭐 빨갱이 같은 걸로 이제 몰아세우고 간첩 뭐 이런 걸로 몰아세우고 자기의 reputation을 끝없이 깎아내리는 이런 상황을 버텨내기가 힘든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 당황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 당황하지 말려면 어떻게 되느냐? 예, 절대자에 대해서 구도의 자세를 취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종교가 있든 없든 간에 절대자라는 분은 있어요. 그게 어떤 종교든 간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본인이 이제 그걸 담당해내기가 상당히 어려운 지경에 이제 처했을 때는 일단 당황하지 마시고 그 당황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절대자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뭐 기도를 하는 게 제일 좋죠. 예. 무조건 살려다 이거보다는 살려달라는 것보다는 내가 이제 뭘 잘못했다. 이러이러한 부분을 내가 참 잘못했구나. 내가 이 상황을 모면한다면 내가 이러이러한 부분을 반드시 고치겠다. 이런 어떤 참회의 기도라고 할 수 있겠지. 스스로에 대한 기도라고도 할 수 있겠고. 그러면 점점 나아져요. 근데 내가 뭘 잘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자꾸 그냥 생각 안 하려고 하면 그게 이제 크게 더 걱정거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입으로 내가 뭘 잘못했는지, 내가 지금 이 상황에 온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자기가 기도하듯이 입 밖으로 내뱉어야 됩니다. 내가 아니라 남 때문이야, 쟤 때문이야, 누구를 막 원망하고 그놈을 죽여야 된다, 누구의 배신 때문이다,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하면은 이건 끊임없이 증폭이 돼요. 예. 절대자에 대해서 본인이 어떤 얘기를 자꾸 끄집어내는 겁니다. 그게 중요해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결국 어떻게 보면 절대자라는 것도 결국은 자기죠, 자기. 자신의 양심, 본인의 양심에 계속 호소하면서 내가 어떤 것들을 잘못했다에 대한 참회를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안정이 돼요. 예, 왜 안정이 되냐? 인간은 원래 그래. 인간이 자꾸 이제 1분 1초를 못 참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이 양심에 꺼리기 때문에 그래요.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신이, 엠마누엘 칸트가 그 얘기했잖아요. 인간의 마음속에 오성이라는 것을 넣었다. 스스로 양심, 내 양심에 꺼리끼는 어떤 그 마음을 넣었다 그래요. 신이, 하나님이. 그래서 너 스스로가 하나님이 너 이거 잘못했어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스스로가 이미 그걸 깨달을 수 있는 그 어떤 그런 마음을, 오성이라는 마음을 넣었다 이거죠. <clears throat> 그게 엠마누엘 칸트가 한 얘기처럼 스스로가 이 상황에 딱 왔을 때 아마 지금 임창정 씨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여기까지 왜 왔을까? 내가 그냥 커피, 저기 뭐 소주 한 잔 이거 그냥 잘 나가고 할 때 그냥 그 음원이나 받아가면서 근데 큰 욕심 안 내고, 응? 결혼 생활도 좀 잘 해가지고 뭐 이혼도 하지 않고, 응? 애들 이게 있는 거 잘 키우고 그냥 충실한 아버지로서 그냥 지금까지 노래 잘 부르고, 어디 밤무대를 나가든지 아니면 뭐 어디 예능에 나가든지 따박따박, 우리, 뭐 누구의 윤우님? 뭐 이런 사람들처럼, 좀 강호동 씨나 뭐 이런 사람들처럼 또 뭐 어떻게 보면 그냥 성실하게 매일매일 그냥 나가서 이렇게 할 걸 내가 왜, 뭐 기획사 차린다, 뭐 한다, 또 뭐 여기 와가지고 왜 SG 이거 응? 사태처럼 여기 와가지고 내가 몇십억을 집어넣어가지고 이걸 뭐, 주가를 가지고 내가 뻥을 튀겨가지고 여기 돈을 벌려고 했을까? 이런 이제 후회를 막 하고 있겠죠. 응? 그런 후회를 하고 있으면 이제 나아지는 거예요. 후회를. 여기서 어저께 말한 그 후회하고 틀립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가 이건 참회예요. 후회하고 참회는 틀려요. 예, 참회. 후회는 뭐냐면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어떤 선택에 대해서 아, 이건 야바위처럼 내가 A를 선택했다, B를 선택했다. 이게 후회, 이런 후회를 후회라고 하는 거고, 참회는 뭐냐면 누가 봐도 하지 말아야 될 일. 예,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어? 뭐 이런 일들. 응? 그런 것들에 대해서 참회를 하는 마음. 그게 이제 필요하다는 거죠. 그게 또 핵심이에요. 예. 그러면 어떻게 보면 그 위기를 넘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간단하죠. 그 위기라는 것이 뭐 누구한테 뭐 도와달라고 그러고 막 해봐야 이미 늦어요. 이미 이런 상황이 펼쳐졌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견뎌야 돼. 위기가 왔을 때는 이미 그 위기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 예, 이미 위기가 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그걸 막아야지, 위기가 왔을 때 여러분들이 그거를 뭐 어떻게 해보겠다. 이미 늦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 위기를 모면하는 가장 큰 방법은 바로 당황하지 않고 절대자에게 자신의 문제를 참회하는 것. 그건 스스로의 양심에 대한 참회하는 것. 이걸 제가 이제 방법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간단하죠, 여러분들. 근데 그게 지금까지 제가 써왔던 방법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위기는 누구도 위기를 향해서 일부러 달려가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예. 근데 결국 그렇게 된 거잖아요. 자, 그럼 위기가 오지 않게 하는 방법은 뭘까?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결국 위기가 이제 모면이 되는 거죠. 뭐 참회만 한다고 모면이 되는 건 아니야. 그럼 어떻게 위기가 이제 미리미리 이런 위기가 오지 않게끔, 위기가 와도 이게 잘 넘어갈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은 뭘까? 바로 인생의 보험을 드는 겁니다. 인생의 보험, 금융권의 보험이 아니라 인생의 보험을 드는 거예요. 인생의 보험 뭐냐? 예를 들면 임창정 씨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해봅시다. 임창정 씨가 예를 들면 뭐 이런 주가 조작에 어떻게 연루되지 않고 또 연루됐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 임창정 씨가 알고 보니까 뭐 60억의 뭐 주가 조작에 가담이 됐는데 지난 10년 동안 알고 봤더니 고아원에다가 1년에 1억씩 또 냈더라. 뭐 다달이 뭐 몇백만 원씩 줬더라. 또는 급식을 하면서 정말 맨날 매년 매달 뭐 월 모일에 뭐 노인정에 가가지고 항상 그걸 후원을 했더라. 응? 또는 뭐 이렇게 남 모르는 사이에 비록 그런 주가 조작 같은 것들이 간단해서 주식으로 돈을 벌려고 했지만 모르는 사이에 좀 어려운 사람들 도우려고 이렇게 돈을 썼더라. 라든지, 또는 저처럼 예를 들면 뭐 이런 청년의 힘 뭐 이런 것들 뭐 민간단체를 운영을 해가지고 자기 돈 박아가면서 예를 들면 자기가 막 큰 돈을 벌더라도 이게 인생의 고시래 하듯이, 응? 이렇게 하면서 남들이 봤을 때 야, 돈 안 되는 짓인데? 이런 것들도 하더라. 이랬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러면 아마 지금 좀 아마 많은 탄원서가 나오고 있을 거예요. 예, 어떤 뭐 종교단체라든지 또는 어떤 민간단체라든지 또는 뭐 이런 데서 임창정 씨에 대해서 좀 봐줘라. 이 사람 참 훌륭했다. 응? 우리가 이 사람들 때문에 10년 동안 먹고 살았고 또 이 사람 때문에 뭐 걸식아동 몇 명이 응? 살았고 지금 뭐 걔네들 대학 가고 있다. 그럼 그 대학 가는 애가 막 탄원서 쓰겠지 이제. 어? 우리 아버지보다 나은 사람이다. 나를 지금까지 여기까지 도와주신 분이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국민 여론이 어떻게 되겠어요? 야, 임창정 한번 봐주자. 응. 야, 저 사람 그래도 60억 손해보고 지금 뭐 또 저렇게 됐는데, 어? 사람 두 번 죽이지 말자. 이런 여론이 조금씩 나오고, 또는 그런 여론이 나오더라도 이제 TV 안 나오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이 사람에 대해서 뭔가 빠져나가는 느낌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한 번의 기회를 주겠죠, 사회가. 응? 또는 어떤 뭐랄까요. 뭐 어떤 CF 이런 것들도 안 끊기고, 뭐 하기로 했다. 그동안 임창정 씨의 노력에 의해서 뭐 세븐일레븐은 소주 한 잔을 그대로 하기로 했고, 또 뭐 예능에서도 임창정 씨에 대해서 뭔가 그냥 끊지는 않기로 했다. 왜? 탄원서를 계속 쓰니까 MBC니 뭐니 CJ니 뭐 이런 데다가 그 애들이. 왜? 자기한테는 어쨌든 남한테는 어디 가서 뭐 주가 조작을 했는지 모르지만 자기한테는 그래도 매년 또 매달 얼마씩 주면서 자기가 쓸 돈인데 그거를 본인한테 학자금이든 뭐든 뭐 음식이든 이렇게 줬으니까 얼마나 고마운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 말씀은. 뭐냐면 본인이 어떤 위기든 오게 돼 있어요. 저도 반드시 그런 위기를 봉착했습니다. 그때 항상 나를 살려줬던 것은 뭐냐면 나의 푸근한 마음이야. 그 전에. 나의 헌신한 것은 바라지 않아. 근데 주변 사람들에게 고실하는 마음, 뭐 이렇게 좀 베풀어. 미리 좀 베풀어 놨어. 밥도 좀 사주고, 응? 남한들한테 뭐 10,000원짜리 안주 시킬 때 3만 원짜리 안주 시키고, 3만 원짜리 안주 시킬 때 5만 원짜리 안주 시켜주고, 밥 5천 원짜리 먹이지 않고 10,000원짜리 먹이고, 또 어떤 사람들한테 좀 내가 뒤통수 맞고 나를 속이는 것 같아도 그냥 속아주고, 응? 제가 나한테 내 친구인데 이거 500만 원짜리인데 700만 원에 팔아도 내가 좀 사주고, 예. 막 꼼꼼히 따져가지고 얘 이 새끼야 왜 500만 원짜리 700만 원 팔아 그래서 막 이게 아니라 그래 뭐 이러고, 내가 막 예를 들면 나도 있는 집에 있는 건데 뭐 물품인데 누가 친구가 팔러 왔으면 그냥 사주고, 이런 어떤 어떻게 보면은 뭐 약간 바보스러운, 응? 바보스러운 느낌. 내가 그냥 빠득빠득 내가 그냥 한 달에 뭐 얼마를 벌면 그거 이상으로 내가 항상 모아야지, 내가 돈 10원 한 장이라도 손해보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않고 뭔가 어떻게 보면 누구한테 뭔가 베풀려는 그 마음이 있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위기가 왔을 때 그 위기에서 일어날 수가 있어요.